깡충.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해봐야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엄마가 빨리 해볼게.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녀석이 구령을 붙이면 진짜 잘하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다롱이도 착하고 행복이도 착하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이뻐라. 이제 천천히 해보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엄마가 빨리 해볼게. 자, 다롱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구령을 빨리 붙이면 얘네들이 걸음이 빨라져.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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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지금 이 상황이.
아이고 잘한다. 이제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아, 우리 운동하면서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엄마가 구령하면 구령하는 대로 가. 자, 하나, 둘, 하나, 둘. 행복아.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하나, 둘. 어떻게 할래? 행복이 너 그러고 하지 말고 이쪽으로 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롱이가 잘하네. 그러면 이렇게 하고 해보자. 자, 행복아. 자, 엄마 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하나. 엄마 목소리에 다롱이가 목소리를 듣고 운동하니까 행복이 똑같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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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잠깐만 기다려. 자, 다롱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왜 그렇게 먹어? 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어, 다롱이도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행복이도. 자, 다롱이 출산일 다가오니까 먹는 것도 잘 안 먹어요. 아이고, 천천히 먹어. 일어나면 안 돼. 앉았을 때 주는 거야. 자, 우리 다롱이 큰 거. 자, 한 번만 해보자. 자, 행복이 기다려. 하나, 둘, 셋, 먹어. 다롱이 기다려. 하나, 둘, 셋, 먹어. 아이고, 잘했다. 행복이 기다려. 하나, 둘, 셋, 먹어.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다롱이도 잘하지. 다롱이 기다려. 하나, 둘, 셋, 먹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laughs> 물, 어짜, 행복이 물, 행복이 물. 그렇지. 아유, 맛있게 먹네. 아이고, 이제 출산일이 아, 다음 주기 때문에 운동 나왔어요. 이렇게 둘이 운동시키고 꼭 이렇게 물을 주면 아주 둘이서 사이좋게 너무나 잘 먹어요. 이야, 맛있어? 맛있어? 어, 더 먹어. 물 더 먹어. 이제 다 먹었어? 다롱이 물 더 넣어줘야 되겠다. 아이고, 많이 먹어. 아이고, 맛있게 먹네. 다롱아, 물 더 먹어. 아이고, 이뻐라. 행복이 물 다 먹었어? 응? 다 먹었어? 응. 어, 뭐야, 이 물이 뭐 다르냐? 다 먹었어? 다 했어? 이거 먹어. 이제 물 버린다. 다 먹었으면.